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팔일이고요. 예, 요즘, 아, 내가 요즘 엊그제 영상을 연거푸 두 번을 올렸어요. 지금 벌통이 아홉 통이거든요. 열 통이었는데 산란 일벌이 한 통이 발생해 가지고 한 통을 해체를 하는 바람에 지금 아홉 통으로 줄었고요. 아홉 통에서 개상은 두 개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 단상이거든요. 그런데 그 아홉 통에서 사양액을 하루에 십 리터씩 먹어치웁니다. 그러니까 온도가 떨어진 것도 아닌데 사양액이 갑자기 덜 줄어들어요. 이거는 결론은 명확하잖아요. 소비에 이제 꿀이 저 저밀이 다 차가지고 저장할 데가 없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 이게 어젯밤에 촬영한 겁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시월 팔일이고 오늘 팔일 날 내검을 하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저밀 소비의 모든 벌통에 지금 더 저장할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간다, 이런 판단이 섰기 때문에 내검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내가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근접 촬영한 겁니다. 자, 근접 촬영하니까 요거는 그러니까 이전에 내가 제거한 여왕이 낳은 봉판이 아직 있고, 여기 왕대가 다 터졌잖아요. 여기도 왕대가 터졌고, 왕대가 다 터졌어요. 왕대가 여기 위에도 터졌고 밑에도 터졌고 뒤에도 터졌고, 왕대가 여러 개가 있었거든요. 변성왕대죠. 다 터졌습니다. 왕대는 터졌고 여기는 아직 봉판이 남아 있으니까 이건 소비를 뺄 수가 없죠. 그냥 놔둬야죠. 이거는 그냥 놔두고, 그 다음에 자, 지금 요 상태를 뭐 혹시 산란이 있나 이걸 보는데, 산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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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 여기 있습니다. 여왕. 여왕이 지금 보니까 아, 아까 볼 때하고 틀리네요. 굉장히 아주 우량하고 괜찮네요. 아주 여왕 아주 아주 괜찮. 지금 여왕이 금방 나온 것 같아요. 금방 나와서 여기 소방에 지금 머리를 쳐박고 계속 꿀을 먹고 있습니다. 원래 여왕은 일벌들이 로얄젤리를 먹여주는 건데 지금 여기 계속 쳐박고 여기 보고 있잖아요. 여왕이 이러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내가 발견을 못했어요. 자, 여왕이 여기 좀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왕대 아까 터진 거 봤잖아요. 방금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방에다 머리를 박고 꿀을 계속 먹고 있죠. 이렇게 여왕이 막 계속 그 처녀왕을, 이충왕을 왕대, 왕롱에 가둬놨다 꺼내주면 이렇게 먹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거 왕대에서 빠-, 아이고, 왕, 저, 저 왕이, 처녀왕이 교미를 한 것 같지 않아요? 교미를 했을 시간은 글쎄요, 이제 이게 변성왕대가 원래 그 일주일 만에 왕대가 씌워지고 일주일 만에 나와야 되는데 올해 내가 한 삼십 통 분봉을 시켰거든요. 사 일 만에 나오는 수도 있고 왕대가 터지고 바로 그 다음날 교미를 하는 수도 있더라고요. 지금 자, 이걸 조금 좀 자세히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까 내가 내검하면서 볼 때는 처녀왕이 좀 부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화면으로 확인해 보니까 아주 양호하네요. 이거는 이제 산란 상태를 봐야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뭐 정리하는 셈으로 이걸 얘기를 하자면은 시월 일일 분봉군 여왕이 나왔고요. 교미를 아직 한 것 같지는 않지만 굉장히 여왕이 어쨌든 아주 양호합니다. 굉장히 양호하잖아요, 여왕이. 이거 뭐 얼마, 이거 봐요, 여왕. 어이구, 여왕이 아주 그냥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제거한, 그러니까 어미죠. 어미 여왕은 너무 무실해서 내가 제거를 했는데 그 여왕이 낳은 알에서 태어난 변성왕대입니다. 그러니까 십 일까지는 가지 말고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내검을 해서 시월 일일분, 시월, 시월 일일 분봉군 산란 여부는 그 다음에 내가 올리도록 하고요. 자, 이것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이게 문헌에 보면은 섭씨 삼십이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가 돼야 여왕이 알을 낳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저도 그렇게 이제 문헌을, 저는 양봉을 어디에서도 누구한테서도 단 한 가지도 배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양봉 깨나 하신다는 분들이 제가 하는 걸 보면은 참 웃기는 사람이다 라고 손가락질을 많이 합니다, 저를. 그러나 저는 제 나름대로, 저는 이 나이에 컴퓨터 자격증을 약 열 개나 딴 사람이에요. 저는 일반인하고 많이 틀립니다. 무지하게 연구를 하고 관찰을 하기 때문에요. 엉성한 것 같아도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요 온도계도 두 개를 설치를 해놔서 혹시 오차가 있나 싶어 가지고, 그래서 이제 문헌을 보면은 섭씨 삼십이 도에서 삼십칠 도가 돼야 여왕이 알을 낳는다고 돼 있지만, 지금 이걸로 봤을 때 이십사 도, 이십, 한 사 도 이상만 되면 산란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번 벌통 보세요. 알이 얼마나 많은지. 지금은 주간입니다. 주간이고 지금 실외 온도가 지금 십칠 도, 십팔 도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십육 도지요. 요 어제 그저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최저 온도가 섭씨 팔 도 정도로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벌통 내부 온도는 한 이십 도, 이십삼, 이삼 도, 삼, 사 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정도에서도 산란을 하, 오늘 보니까 알이 무진장 많다니까요. 결국 삼, 섭씨 삼십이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래야 산란을 한다.
이것은 내가 틀렸다고는 않겠습니다. 그분들이야 그렇게 연구를 해서 밝혀냈겠지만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은 이십삼 도, 이십, 이게 온도계가 이십삼 도인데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뭐 시작한 거니까 제가 이 온도계를, 온도계 센서를 소비 사이에다가 넣어 봤어요. 온도계 센서를 놓기가 좀 나쁘잖아요. 요거 여기 온도 조절기 센서는 빳빳하니까 이렇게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가운데쯤에 딱 서 있어요. 근데 온도 조절기 센서는 이게 흐물흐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소비 사이에 집어넣었더니 금방 사십오 도 올라가더라고요. 금방. 조금만 더 있으면 그게 육십 도까지 올라간다고요. 이 온도계 센서를 소비 사이에다 집어넣으면 육십 도까지 올라간다고요. 이해가 되세요? 벌들이 일벌, 꿀벌들이 말벌을 죽일 때 어떻게 죽이냐? 말벌을 꿀벌들이 벌떼처럼 달라붙어서 삥 둘러싸고 열을 내서 그 말벌을 쪄서 죽입니다. 뜨겁게 쪄서 살벗어 죽인다고요. 벌, 일벌도 더 죽지, 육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다시 말해서 요 온도계를 소비 사이에 집어넣으니까 이 온도계를 이물질, 적, 말벌, 적으로 인식을 해가지고 일벌들이 벌떼처럼 달라붙어 가지고 온도를 올리니까 여기 온도가 금방 사십오 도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바로 꺼냈어요. 안 꺼내면 육십 도까지 올라간다니까요. 그래서 이 다시 말해서 여기 이거 온도계로 볼 때 벌통 내부 온도는 공간이잖아요. 한 이십, 한 삼, 사 도가 나오더라도 이 여왕이 산란하는 소비에 산란하는 곳에서는 일벌들이 열을 내서 삼십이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가 나오는지도 몰라요. 그거는 제가 확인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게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내가 무슨 뭐 레이저 장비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 온도계 센서로만 보는 온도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온도로 봤을 때는 벌통 내부 온도가 이십삼 도 정도에서도 산란이 하지만 여왕이 알을 낳는 곳에서는 일벌들이 열을 내서 삼십이 도 이상 올라갈지도 모른다. 이거는 이제 추론입니다. 참고만 하세요. 자, 지금 이 벌통은 요거는 구월 십일일 분봉군입니다. 이거 지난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죠. 구월 십일일도 굉장히 늦은 분봉인데 요건 시월 일일 분봉군이에요. 요거 두 통은. 요건 구월 십일일 분봉군이고, 자, 이제 요거는 오늘 여기 사양기 호스도 검정색으로 바꾸지만 어, 저밀을 보는 거예요. 저밀이 얼마나 많은지 저밀 소비를 빼내고 공소비를 넣어줘야 이게 뭐 알을 낳든지 저밀을 하든지 그걸 갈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산란을 확인하는 겁니다. 요 온도계로 봤을 때 삼십이 도가 안 나오는데도 알을 낳는지 그걸 보는 게, 아, 요거부터 안 해요. 우선 요거부터 바꾸는 겁니다. 사양액만 검정색, 사양수는 투명입니다. 자, 이거를 보는 건데 지금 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걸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공공육 번입니다. 구월 십일일 분봉군. 자, 요걸 보는 겁니다. 요거 봐서 지금 요거는 바꿨잖아요. 사양기, 사양기는 바꿨으니까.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산란 상태를, 지금 산란을 보는 겁니다. 산란. 자, 자, 이거 보세요. 산란. 알이 아주 그냥 빼곡한데, 아이고, 스마트폰이 이거, 어, 어, 초점이 잡혀. 여기 알, 알, 삐죽, 삐죽, 알 있죠? 알 보이죠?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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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있잖아요. 알, 삐죽삐죽한 건 알이라고요. 여기 애벌레는 애벌레고, 아직 봉판은 안 빠진 데도 있고, 봉판이 빠져나온 자리는 삐죽삐죽 알이 있잖아요. 아이, 참. 이거 오늘 영상의 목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스마트폰은 옆에 놓은 거고요. 자, 요거는, 요거는 이제 종료하고요. 자, 요거 씨씨티비 화면을 보는 겁니다. 지금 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거 봤어요. 알이 무지하게 많다. 다시 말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왕이 알을 낳는 곳에서는 일벌들이 열을 내서 삼십이 도 이상 올라가는지 그거는 내가 확인을 못했지만, 지금 내가 온도 조절기는 사십 도에 맞춰놨고, 아, 오십 도에 맞췄죠. 온도 조절기가 오십 도까지 할 수 있는 거고요. 온도를 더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구십 도짜리를 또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아직 택배로 안 왔어요. 그게 좀 오래됐는데 안 오네, 아직까지. 그 일주일도 넘었는데요. 자, 지금 이십육 점 오 도지만 야간에는 한 이십, 한 이 도, 이십삼 도까지 떨어져요. 벌통 내부 온도가. 이거는 온도계상의 온도입니다. 그래서 내가 설치한 온도계 센서상의 온도로 섭씨 한 이십이, 삼 도가 돼도 산란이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온판을 설치를 해서 이 벌통 안의 온도가 삼십이 도 이상 안 올라가고 이십 한 삼, 사 도만 돼도 산란을 한다는 것을 지금 확인을 한 겁니다. 알이 무진장 많잖아요. 자, 지금 이건 씨씨티비로 보는 거기 때문에 이건 확인할 수 없고, 요거는 이제 조금 이따, 아, 이거 봤잖아요, 아까 봤고. 자, 공공오 번입니다. 얼마 전에 개상을 내린 거고, 어, 여기서 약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제이 양봉장에서 이거 이제 철수한 벌통입니다. 벌 많이 늘어났잖아요. 거의 망해서 왔는데. 자, 지금 여기 저거, 요, 요, 요거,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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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소비수충 이러면 도망가려고 하는데 내가 털어냈습니다. 털어냈고, 자, 지금 요거 산란을 확인, 여기, 요게 이제 소비수충이 벌써 나방이 돼서 이거 고치가 나방이 됐다는 얘기예요. 자, 옆으로 잠깐 놓고 소비를, 어, 이제 저걸 하는 겁니다. 자동 사양 호스 교체를 하고 보는 거예요. 자, 산란 보세요. 아이고, 지금 저밀도 많지만 여기 산란이 있잖아요. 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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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일일영, 이일영, 삼일영까지. 사일영은 없네요, 아직. 일일영, 이일영, 삼일영 산란을 보는 겁니다. 지금 벌통 내부 온도가 일단 내가 설치한 온도계로 삼십이 도 이상 올라가지 않는데도 산란이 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자, 그것만 좀 확인하는 거, 이 벌통은. 자, 이것도 이제 이거, 이건 손으로 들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거, 요거는 이제 씨씨티비로 보는 겁니다.
여기 삼각대 설치한 겁니다. 이거 삼각대로 촬영한 거고, 지금 요, 요거 계상군 아직 안 봤네요. 계상군 볼 때까지. 자, 요 계상을, 자, 요게 계상군입니다. 요, 요거를 계상을 들어서 산란을 우선 보는 거고, 이제 요것도 이제 여기 호스를 바꿔야죠. 오늘 이 사양액 호스를 다 검정색으로 바꿨습니다. 바꿨고, 계상해 보니까 저밀이 너무 많아요. 저밀수비 네 개를 빼놓고 공수비 네 개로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 사양액이 막 푹 줄어들죠. 저밀수비 이제 모아놨다가 월동시킬 때 넣어줘야 된다고요. 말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말벌 한 마리 잡았고요. 지금 말벌 잡았잖아요. 자, 말벌. 어, 저밀수비 지금 빼내는 겁니다. 계상에서 네 개를 빼내가지고 다시 네 개를 넣어줬어요. 지금 여기가가 여기 저밀을 하는 사이사이 알이 이제 빠져나온 사이에는 알하고 애벌레하고 지금 쫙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여기 지금 저 제리가 투여됐잖아요. 제리가 다 투여됐어요. 여기는 어, 여왕, 여왕 여기 있잖아요. 이게 시, 사월 말일날 한꺼번에 변성왕대로 네 통 분봉시킨 봉군 중에 하나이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벌통 중에서 가장 세력이 좋고 가장 우수한 벌통인데, 이게 이제 실, 온도 떨어졌을 때 얼마 전에 산란을 멈췄던 봉군이에요. 그 산란, 이게 변성왕대라 산란을 멈췄을까요? 그리고 가온판을 설치한 뒤로 지금 산란이 이렇게 많아졌잖아요. 여기에 이제 결국은 구월 십일일 분봉군인데 지금 산란이 무지하게 많잖아요. 알 엄청나게 많은 거 봤죠? 계상은 내렸고요. 지금 여기까지 알이 다 끝까지 들어왔지만 아직 벌 세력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단상도 만상, 계상도 만상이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여왕이 없고 처녀왕이 새로 나와서 알을 지금은 많이 낳고 있지만, 그게 그동안에 요 처녀왕이 이제 알 낳을 때까지 부역을 했던 벌들은 다 죽은 거죠. 그래서 계상을 내린 거고, 그래서 이제 단상도 그대로 뒀어요. 지금 소비를 한두 장 더 넣어줘도 되지만 벌 세력으로 볼 때 아직은 그냥 두면 둬야 되겠다. 며칠 더 있다가 넣어줘야 되겠다. 그냥 놔뒀고요. 요, 요 뒤에 두 통은 아직 내검을 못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제 그저께, 그저, 아, 며칠 전에 아주 난리가 났다고 올렸어요. 도봉이 왔는데 여기는 대부분 강군이기 때문에 도봉이 와도 맥을 못 쳐요. 우리 벌들이 다 막아내지만 지금도 난리입니다. 난리. 도대체가 이 저 내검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보세요.
내검을 할 수가 없다고요. 왜 이러죠? 이게 시월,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팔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시월 팔일 날 내검을 못 하는 건가요? 시월 팔일 날 내검을 하니까, 그러니까 어제 시월 칠일, 시월 육일 이게 다 마찬가지예요. 벌들이 얼마나 난리를 치는지 지금 옆집, 앞, 앞집에 막 벌에 쏘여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이게 내검을 할 수가 없어서 여기까지만 내검을 하고 여기 입구에 두 통은 내검을 안 했어요. 이따 오후에 하든지 내일 하든지 뭐 난리가 나서 그냥. 근데 왜 이렇게 난리가 나냐고요. 이게 이제 벌통 뚜껑을 열고 지금 조밀소비 빼내고 공소비 넣고 이러는 과정에서 이게 꿀 냄새가 풍겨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도봉이 많이는 안 와요. 몇 마리씩 오고 와봤자 도봉 한 마리에 우리 벌이 막 서너 마리씩 달라붙으니까 도봉은 왔다 하면은 그냥 꼼짝 달싹을 못 하는데, 그런데 벌들은 난리 버거지가 난다고요. 그러니까 막 그냥 이, 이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막 벌에 쏘이고 그러죠. 벌이 그냥 여기만 이러는 게 아니에요. 집 전체, 집 옆에까지 그냥 난리라니까요. 도봉 왔다 도망가고 쫓, 우리 벌 쫓아가고 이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 건지, 벌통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이런 일이 있는 건지. 아, 그러면 시월 달에 내검을 어떻게 해? 내검 한 번만 하면 이렇게 난리가 나는데, 어제 이 지난번 내검 때도 이렇게 난리 났고 그 이전 내검 때도 아주 난리가 났거든요. 벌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내검 한 번 했다고 이렇게 난리가 나는 게 아니라 그냥 도봉 때문에 난리가 난 거라고요, 이게. 그래서 내검을 여기까지만 하고 이쪽 두 통은 못 했고요. 그다음 그거는 다음에 다시 올리든지 이렇게 하고, 오늘 영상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 소비, 그러니까 이제 문헌에는 섭씨 삼십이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가 돼야 여왕이 알을 낳는다고 되어 있지만, 제가 설치한 가온판에 의해서 어, 벌통 내부 온도 올라가서 내가 설치한 온도계 상으로 온도로 봐서는 이십삼 도, 이십사 도, 그러니까 제일 많이 내려갔을 때 얘기입니다. 낮에는 뭐 거의 뭐 삼십 도 가까이 올라와요, 지금 온도계가. 그런데 야간에 이제 실외 온도가 이제 영상 십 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내가 설치한 온도계 상으로 온도가 이십삼 도, 이십사 도 이 정도 나오는데도 산란이 있는가 였는데, 모든 벌통의 산란이 지금 빼곡하다는 걸 봤잖아요. 다시 말해서 여왕이 알을 낳는 곳에서는 삼십이 도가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설치한 가온판에 의한, 내가 설치한 온도계상의 온도로는 이십삼 도 이상만 돼도 산란을 한다. 이걸 확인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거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